안녕하세요. 수소몰TV의 수입차 정보 알림이 수정입니다. 오늘은 벤츠 c200 차량의 에어컨 필터를 교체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글로브 박스 아래쪽을 보면 하부를 덮고 있는 커버가 있습니다. 커버를 고정하고 있는 커버핀 2개를 차량용 리무버로 뽑아줍니다. 커버를 빼고 커버에 연결되어 있는 시거잭 센서와 풋등 센서를 빼줍니다. 커버를 빼면 에어컨 필터 하우징이 보입니다. 에어컨 필터 하우징 커버를 오른쪽으로 밀어서 빼줍니다. 필터를 꺼내줍니다. 방향에 맞춰 필터를 장착합니다. 하우징 커버를 끼우고 왼쪽으로 밀어 고정시켜줍니다. 시거잭 센서와 풋등 센서를 하부 커버에 다시 연결합니다. 글로브 박스 하부 커버를 닫아주고 커버핀을 끼워주면 에어컨 필터 교체 끝입니다. 외부 에어컨 필터 하우징은 엔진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닛 여는 방법과 에어컨 필터 하우징의 자세한 위치는 이전 엔진룸 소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엔진 카울 왼쪽을 열어줍니다. 카울을 고정하고 있는 3개의 핀을 돌려서 풀어줍니다. 엔진 카울을 들어서 외부 에어컨 필터 하우징을 빼줍니다. 하우징 양 옆이 폼에 걸려있기 때문에 앞쪽을 들어준 후에 잡아당겨서 빼줍니다. 하우징을 뒤집으면 에어컨 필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방향에 맞춰 필터를 장착해줍니다. 벤츠 c200 차량의 외부 에어컨 필터는 양옆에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하우징 커버에 장착할 때에는 날개가 위로 향하도록 장착해줍니다. 하우징을 양옆에 폼에 맞춰 끼워줍니다. 엔진 카울을 닫아주고 커버핀을 돌려서 잠궈주면 에어컨 필터 교체 끝입니다.
열었던 보닛을 다시 닫아줍니다. 보닛을 닫을 때에는 적당한 위치까지 내려준 뒤 힘껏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 밖에 차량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